마주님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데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떤 모드 가나요? 설마 펭귄 가나요?
어, 뭐 하실래요?
어 아무거나 뭐 제가 펭귄을 못 깼거든요. 그래 가지고
어, 그럼 펭귄 갈까요? 어, 파티를 드리겠습니다.
펭귄 모드 깨는 거를 많이 못 봤거든요.
네. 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엄청 간단합니다.
어 잠깐만요.
풀어드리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조심, 조심.
어 여기는 티엔티가 있어.
어, 어, 어.
우와 우와.
아, 네! 와주세요.
오케이. 펭귄 모드는 하지 말자. 그럼 이제 또 어디 가죠?
어, 이제, 음, 듀오 갈까요? 아니면,
듀오를 가죠? 오케이, 갑시다. 키트 살짝 낄 게 없어요.
음, 어, 그러면은 제가 멜로디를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 바바 가나요?
아, 좋죠. 오케이. 힐, 힐해드릴게요.
옆집 털어! 옆집 털어! 털었다!
나이스! 아이, 나 죽었다.
죽었지만은 잘했다.
아, 잘했다. 젖잘싸. 왔다, 왔다. 힐 드릴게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나이스.
남은 한 친구를 잡죠. 뭐야, 돌칼인데?
좋아요, 좋아요. 제 바바리안이라 그래요.
자, 나도 나도 한 대 때리면 돌칼이다. 일로와!
오빠 필수! 나이스!
어 오케이.
아.
아 힐 아주 든든합니다 그냥.
아, 제가 국밥을 좋아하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요거랑 이제 다른 팀 기지를 털러 갈까요? 아니면 중앙 갈까요? 어 온다!
네네네네네네. 안 돼, 죽지 마요.
나 바바리안이 아하 죽었다.
어어어, 나 죽는다.
아니야 괜찮아. 나는 뭐야 이 친구 그림리퍼라 가지고 이 대 일 뛰는데?
아, 아.
일로와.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잡았다. 아 순간적으로 까쟁님 다른 편인 줄 알고 때려가지고 한번 죽었어요. 저기도 듀오 같아요. 스킨이 똑같아요. 일로와. 도망가지 마. 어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안돼. 무적이야.
어어어.
오케이. 야 우리는 힐이 있다고. 일로와.
어, 절 노리고 있어요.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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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하 그림리퍼라 가지고 너무 빨라. 뭐야 자기 혼자 죽었는데? 어 한 두세 대만 더 때리면 다이아칼. 얼마 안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번 판은 좀 잘 풀리는데요.
아, 좋구만, 좋구만. 바로 승리하겠구만.
오케이 갑옷 맞추고. 어 근데 저희 침대 깨는 도구가 없어요.
아,
도끼라도 하나 살까요?
좋아요.
아 그러네. 파랑팀 닉네임이 똑같네요.
아, 그러네.
아 이 친구 이 친구 무시하고 그냥 갈까요?
네. 어?
어?
저, 죽었어요.
설마. 에이 설마.
아하, 바로 갑니다. <laughs> 바로 달려갑니다.
제가 깨겠습니다. 여기 싸운다. 노랑이랑 싸운다.
어,
오케이 깼다. 이제 이제 죽지만 않고 죽지만 않고 돌아오면 될 것 같은데. 어허 살려주세요.
어, 저도 갑니다. 어, 죽었나요? 어, 죽었어요, 쟤.
아 죽었어요?
제가 죽였습니다.
어 다행이다. 어 피 십 남았었어.
어, 힐해드릴게요.
오케이 다이아칼까지 찍었습니다.
좋아요. 레블 갑시다.
레벨 가자.
레블. 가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여기서 뒤통수를.
나이스.
나이스. 노랑 여기 바로 옆집 노랑팀 침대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제가 양털가위로 쓰겠습니다.
아 다이아 다이아 여섯 개니까 저 이거 공원만 하고 갑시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노랑이 온다.
어 오지마. 우리 멜로디 괴롭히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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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낙사했어 바로. 안돼. 철칼로 강등이라니. 아 한 대 한 대 맞고 낙사하네. 이건 좀 억울한데. 노랑아 침대 털려요. 얘네 방어 거의 없다. 얘네 방어 거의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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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때리고 있을게요. 열심히 캐세요.
오케이, 오케이, 부실게요, 부실게요.
제가 잡을게요.
둘, 셋, 넷, 부셔주세요. 나이스.
오케이. 자 부활하면은 이 친구 때립시다. 일로와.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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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도망가지 마. 한 명 컷.
어, 죽여줘요. 또 레블이다, 레블이다, 레블이다.
두 명 컷. 우와 레블이다 레블이다. 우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이어 나도 레블이다. 그렇지. 아 레블 친구 잡았습니다.
나이스. 어, 근데 마지막 한 명 민트색 남았거든요?
어 그 민트색 기지 한번 와보실래요?
민트색 기지 바로 저희 근처에요.
아 마지막에 극적으로 이거 녹화를 해놨어야 되는데
아, 아쉽구만.
극적으로 레블로 바뀌어가지고 다행히 이겼습니다.
아, 녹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쉽구만요.
아, 여기 오시면은 민트 친구 있거든요?
뭐야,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는 건 아닌데 저희랑 싸울 의지가 없어요.
아, 아, 잠깐 죽었어요.
뭐야? 어?
빨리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게 마주님이었구나. 아, 멋있구만.
여기 민트 친구 있어요. 저는 싸울 의지가 없어 보이거든요?
야, 죽어라.
안돼! 그렇게 죽여버리다니. 너무 잔인해.
죽었다.
네.
아, 떨어졌다, 얘.
아, 어 뭐야? 혼자 떨어졌어. 잘해야 됩니다. 이겨야 돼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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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와요?
예, 와요, 와요.
안돼! 오지마!
어, 나에겐 멜로디가 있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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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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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야? 우와 뭐야?
어? 쟤 바바리안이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살려주세요.
안돼!
아,
오지마! 뭐지? 핑인가? 순간적으로 내 뒤로 순간이동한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핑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지금 막 막 와리가리 하는데 이거 어떡하지?
마주님은 할 수 있어요. 큰일 났다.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어 뭐야 이건? 왜 안 때려져요?
어?
뛰는데 안 때려져요.
안 돼.
안돼!
나 지키고 있어요. 아, 피가 없어요, 상대편.
오케이 두 명 다 잡았어요.
나이스, 강해졌다.
아 이 킬이다. 강해졌다. 아 근데 저 이거 갑옷을 사면은 이 초 후에 적용돼요. 이거 어떡해.
갑니다. 오, 나이스.
우와 깼다. 나 어디까지 날라가.
깼다, 깼다.
일로와. 좀 맞자. 어 내가 나 나 나 혼자 왜 이렇게 맞아. 나 혼자 왜 이렇게 맞아. 나 혼자 왜 이렇게 맞아.
아.
아.
아, 아.
아니 이거 핑 때문에 죽고 나서 힐이 들어와요.
한번 잡았어요, 그래. 두 명 잡았어. 아, 내가 잡으면 안 되긴 한데.
어 전투 멜로디. 이거 지금 핑 상태가 좀 심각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역경과 고난도 이겨내는 그런 마준이 아니십니까?
아닐걸요? 맞나?
<laughs> 어, 갈까요?
얘네 대포 타고 막 와리가리 하는데요? 아, 타봅시다.
갑니다.
고고!
어, 아, 이거 타지 마요.
어, 뭐야? 오, 뭐야? 이거 약간 제가 방금 알았는데 이거 까까오징님 하필 탈 때 제가 X가 아니라 F 눌러가지고 방향 바꿔버린 것 같거든요?
네. 아니, 마주님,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저 F가 타는 키인 줄 알았죠. 보통 다 상호작용 F니까는.
아니, 이럴 수가. <laughs> 티켓 당해버렸구만.
그 슬로우 모션을 보면 아까 나올 거예요 아마. 오고! 뭐가 나올까요? 얍! 아, 테이저건.
오케이, 테이저건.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아, 침대.
아, 침대. 막 낫 같은 거 안 뜨나? 황금 낫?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어, 무서워. 어.
이거 떨어지면 사망이에요.
어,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테이저건. 드세요, 드세요.
갑시다, 갑시다. 피했다.
어, 이 친구 다이아 갑바예요.
되나?
이렇게 해놓고 스피릿 캐쳐.
블랙홀! 어, 잠깐, 내 쪽에서 나한테.
우리한테 쓰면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어, 살려줘.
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저 친구 어디 가는 거야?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일로 와.
허이!
우와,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라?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나이스 블랙홀.
오케이!
저 핑 때문에 애들 막 엄청 빨리 달리는 것처럼 보여. 다 핵 같아. 무서워.
아니, 멜로디인데 아무것도 못했네. <laughs> 버스 탔다.
아, 멜로디가 서포트 해주니까 이게 잘 된 거죠. 제가 핑이 이래가지고.
아, 꿀잼이구만. 저희 엔딩 어떻게 하죠, 이제?
끝.